안녕하세요. 알파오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이트의 대표적인 기능 중 하나인 테마 종목을 활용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테마 종목 투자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걸 보고 오늘 시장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공부하는 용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테마는 뭐냐 하면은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테마 종목은 우측에 발굴 분석 탭에서 첫 번째 메뉴에서 보실 수 있고, 오늘 준비한 윤석열 테마에 너무 많은 관련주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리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좀 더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 그런 종목 몇 개 골라왔습니다. 일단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보면은 지난 16일에 전국 18세 이상 약 1000명을 대상으로 가상 양자 대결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YBM에서 주최를 했고요. 윤석열 전 총장이랑 이재명 경기지사가 나왔을 때 누구 뽑을 거냐 가상으로 이렇게 투표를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윤 전 총장이 51.1%로 이재명 지사를 앞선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게 모든 지역에서 다 윤석열 총장이 이겨서 좀 더 이슈가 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크라운제과입니다. 크라운제과는 매출액을 한번 볼까요? 매출액을 보면 955억으로 이제 전분기 대비 살짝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연간 매출 역시 3,800억으로 꽤 잘 벌어요. 전년 대비 살짝 감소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산 비율은 자본이랑 부채랑 거의 절반 정도 이렇게 또이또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제일 큰 매출은 제품에서 나오고 있죠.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과자죠. 과자. 이런 제품 매출이 제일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 상품 매출, 용역 매출 이렇게 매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과자가 큰 매출 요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크라운제과는 이렇게 물어보시면 크라운제과 회장인 윤영달 회장님과 윤석열 전 총장의 성이 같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제조 공장이 위치한 충남 아산이 윤석열 부친의 고향과 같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요인 중에 하나죠. 사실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정치나 정책 이런 관련주들은 진짜 되도 않는 이유로, 뭐 같은 대학교를 나왔다는 이유로, 뭐 같은 김해 김씨라는 이유로 이런 식으로 같은 관련주 엮이기도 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투자하실 때 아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걸로도 테마로 엮이는구나, 관련주로 엮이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기업은 덕성입니다. 덕성은 이제 시가총액이 3,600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연간 매출을 한번 보시면 1,171억이네요. 77억이네요. 전년 대비 35% 정도 꽤 많이 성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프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 분기 매출을 봤을 때 매출이 살짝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하지만 그래도 282억이라는 꽤 나쁘지 않은 매출을 냈다는 것도 눈여겨볼 만한 점인 것 같습니다. 자, 자산 비율을 보면은 자본이 부채보다 좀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매출 구성이 뭔데? 라고, 뭘 파는 회사인데? 라고 물으면 합성 피혁을 많이 판다고 합니다. 주 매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합성 수지하고요. 그래서 합성 피혁이 뭐지? 라고 하면은 이제 인조 가죽, 레자라고 하죠. 이런 레자 합성 피혁이 가장 큰 매출 중에 하나고, 그 다음 합성 수지는 이런 빨대 같은 거, 이런 플라스틱 같은 것도. 그래서 덕성은 윤석열 전 총장과 무슨 관계인데? 라고 물으시면 덕성의 대표이사와 사외이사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같은 대학교 동문입니다. 서울대학교 나오셨고요. 그래서 덕성이 윤석열 관련주로 뽑히는 그 이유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NE 능률입니다. NE 능률이라고 있는 거 맞겠죠? 시가총액은 3천억 정도 되는 회사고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능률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교과서에 능률 교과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저 학교 다닐 때도 능률 교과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교육 관련 회사입니다. 연간 매출을 보시면 754억을 벌었네요. 전년 대비 10% 정도 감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분기를 보시면 분기는 살짝 올랐네요. 아니지, 많이 올랐네요. 293억을 벌었네요. 전분기 대비 94% 정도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 다음 자산 비율을 보시면 자본이 부채보다 월등히 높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안정적인 재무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능률, 아까 제가 교과서도 언급했는데 영어 학습서, 유아교육 교과서, 그리고 이러닝, 전화학습 이런 교육 관련 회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능률 홈페이지에 가봤는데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볼 수 있죠. 교과서, 영어학습서, 수학학습서, 국어학습서, 그다음 토익도 하고 이런 다양한 사업, 교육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NE 능률이랑 윤석열 전 총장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라고 물으시면 NE 능률 최대 주주인 윤호중 한국야쿠르트 회장님이 윤석열 전 총장님과 같은 종친회 소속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종친회가 뭐냐면 이제 같은 김해 김씨끼리 모임을 갖는 거죠. 윤석열 전 총장님은 파평 윤씨이기 때문에 이런 혈연으로 맺어진 그런 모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종친회 소속이기 때문에 관련주로 뽑혔습니다. 기업에서 윤석열 전 총장님과 관련이 없다고 공시를 낸 적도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공시로서 관련 없다 이렇게 말을 해도 시장에서 그걸 평가하는 거예요. 관련주나 테마주는 뭐 우리가 이 관련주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평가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이런 이슈가 터졌는데 같이 움직이더라. 그러면은 이제 그게 테마주가 되는 거고, 같은 대학교 나왔대. 같은 대학교 나와서 이제 막 관련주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 그러면은 테마주가 아닌 거예요. 관련주가 아닌 거죠. 그래서 기업에서 윤석열 총장님과 전 총장님과 관련이 없다고 공시를 낸 적이 있었지만 그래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관련주로 분류가 될 수 있다. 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윤석열 전 총장과 얽혀 있었던 그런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그 관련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매수나 매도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고요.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뭐 때문에 이렇게 이슈가 됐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복습하는 그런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